에오라. 출멸자들이 수레바퀴 속에서 살아가고, 죽고, 다시 태어나기를 반복하는 세계. 환생의 순환은 신들의 관장 아래 이뤄지며, 일명 요건석이라고 하는 신비한 물질로 구성된 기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다. 지금으로부터 5년 전, 당신은 고향을 떠나 디오드로 왔다. 디오드는 과거에 직접 형신했던 빛의 신 에오타스와 전쟁을 치렀던 나라로 그의 팔멸과 함께 전쟁은 막아내렸다. 더불어 영혼이 없는 아기들이 태어나는 할로우본 엿병으로 인해 고통받기도 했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를 신을 죽인 것에 대한 형벌이라고 믿었다. 당신은 외딴 장소에 자리한 고대 유적 비밀리에 거행되던 의식에 휘말렸고 그 결과 영혼을 보고 대화까지 나눌 수 있는 주시자가 되었다. 하지만 의식의 반향으로 끔찍한 환영이 보이기 시작했다. 생생한 전생의 악몽이 당신의 정신을 한계까지 몰아붙였다. 당신은 환영을 잠재우고자 의식을 주도했던 장본인을 쫓기 시작했다. 그의 이름은 타오스 익스 아르카돈. 신들의 의지를 집행하는 불멸의 사자처럼 보이는 자였다. 당신은 신의 도움을 받아 타오스를 추적해 무찔렀으며 엄스페오는 환영을 잠재우고 할로우번 사태를 해결했다. 그 과정에서 타오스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거대한 비밀을 알아내기도 했다. 바로 고대 잉그위스 제국 그 자체가 스스로 신들이 되었다는 진실 말이다. 마침내 환영의 굴레에서 벗어난 당신은 케드누아의 성으로 돌아왔다. 케드누아는 순수한 영혼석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조각상 위에 세워진 장소로 당신의 비교적 평화로운 통치 덕분에, 나름대로 번영을 누리고 있었다. <목소리> 은사한 이야기를 만들었어. 날간 빠진 성을 고치고, 저주를 풀고, 분명, 골백 번은 떠들어댔을 거야. 하지만 마음 한편은 항상 찝찝했지, 음, 요건들이 안 씻게 되지 못한 게 아닐까? 신들이 아직 우리에게 볼일이 남아 있는 건 아닐까? 꿈을 종점 꾸곤 했어. 신께서 돌아와 우리를 용서해 주는 그런 꿈을, 꿈은 그게 문제야. <목소리> 언젠가는 모두 깨어나야 거야. <목소리> 이가 깨어난 곳은 이곳은 잠들지 않는 세상 생가사의 경계사다 경계 세계이다. 아 어, 죄송합니다 기억을 따라가거라 이미 와본 적이 있지 않느냐 약간 신이 말하는 것 같죠? 자 약간 길처럼 보이는 이 연기 담배 연기처럼 보이는데 여기서만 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그쵸 자넨 저승을 본 거야. 이제부터 자넨은 주지자이며, 앞으로도 주지자로 살게 될 걸세. 필라소보의 데어티 1편에서 나왔던 그, 할머니죠. 어, 몸에 달려있던 할머니. 다른 용원들도 점점 생겨나고 있네요. 그렇게 길을 따라가면서, 주지자는 영혼을 보고 그들의 과거를 알고 있어. 알수 있어. 죄송합니다. 마찬가지로 영혼도 주지자를 돌아보죠. 이 사람은 캐드누아에서 봤던 어, 선대 주지자죠. 그런데 결국엔 미쳐버려가지고 안타깝게 됐죠. 별말이. 지금 약간 요단강 건너는 그런 느낌입니다. 망가지고 조준받은 이 요새를 물려받는다는 건 달갑지 않은 영광이긴 하죠. 하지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씨. 너무 빨리 지나가네. 방금 말한 거는, 캐두누아에 있던, 어, 약간 석상에 담겨있던, 집사죠, 집사, 그쵸 집사. 결국엔 저를 성기게 됐었어요. 맞나? 아마 성기게 됐을 거야. 신이란 뭘까? 자고한 존재가 아니라 지고한 존재? 선한 행동에는 상을 내리고 악인에게는 벌을 내리는 진벌자 얘는 타노스익스아르카논 헬라스 오브 드로티편에어어 어, 빌런이죠, 빌런. 나쁜 놈. 약간 인생의 주마등을 돌아보는 것 같아. 그래서 담배 염려를 따라갈 때마다. 신들은 사실 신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존재들이에요. 사람이 만든 존재라고요. 이 사람이 아마 제 전생인가? 어, 뭐 스토리 상에서 저의 전생인가? 그럴 거예요. 전생? 전생 가마 맞을 거야. 어쨌든 엄청 착한 애였어. 타노스한테 좀 반기를 들었던 사람이었죠. 이 모든 일에 초에 이해해서 안될 현상이란 생각을 못 해봤나? 네 이해의 범주를 초월한 일이라는 생각은? 제가 계속 타노스를 막으려고 했, 어, 하다가 결국 마지막까지 타노스랑 어, 만나게 되면서 타노스가 저한테 싸움 전에 말했던 말일 겁니다. 어, 다온거 같아. 이 일을 세상에 알리고 사람들을 결정하게 해요. 이 이.. 일은 뭐였지? 이 오바라였나? 저게 무슨 일이라면은... 어... 타노스가 버린 일, 수레바퀴가 다시 도는구나. 주지자요, 오너라. 타노스가 아니라 그 뭐야? 타노스 맞나? 아하, 나! 갑자기 타노스 밖에 기억이 안나네 기묘한 불판 위에 당신 말고도 나이가 지긋한 안쟁이 한 명이 더 있었다 얼굴에 주름이 한가득 잡혀있어 이목구비 있는 그늘진 살갗 속에 파묻힌 상태였다 하지만 연론이 느껴지는 안쟁이의 몸짓 사이로 당신을 반기는 미소가 얼굴에 퍼지는 것을 확연히 볼수 있었다 난쟁이가 얼굴에 미소를 띠기도 전에 웃는게 느껴졌다. 너저분하게 늘어진 살가죽같은 그의 얼굴은 개이하게 조각되어 울퉁불퉁한 흙값 변색한 반점으로 가득한 조음박같은 것으로 바뀌었다. 지금 뭐라고 이렇게 손짓을 하고 있네요. 고개를 숙이고 지금 여기가 용혼석인것 같아요. 이 거대한 용혼석이 어... 에메랄드 삭어 에메랄드 세계의 이 거대한 돌이 요원성인것 같습니다 자... 따라갑시다 커다랗게 해서 갈게요 좀더잘 보이게 앉아다오 저를 부른 사람인가 봐요 상요작용? 한번 봅시다 강조된 물체를 클릭하여 상호작용할수 있습니다 물체의 유형에 따라 어, 고유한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한번 의자에 앉아가지고 어, 이 사람이랑 말을 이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와주어서 고맙구나, 캐드노아의 주시자요. 탁자에 앉은 수척한 여인은 몸에 비해 너무 커 움직이기조차 버거워 보이는 낡은 검은색 가보를 입고 있었다. 가보 사이로 창백하고 반듯한 목과 응어 꺼진 얼굴이 드러났다. 얼굴에 드러난 여리고 반투명한 피부는 재활용하려고 수도 없이 긁어낸 양피지를 떠올리게 했다. 그녀는 탁자 위에 놓인 카드를 정리하는데 몰두하고 있었다. 움직일 때마다 갑옷이 엄청난 파중을 견디는 듯 삐걱대는 소리가 났다. 마지막 카드를 내려놓은 그녀는 만족스러워하며 고개를 끄덕이더니 당신과 눈을 맞추었다. 신성한 존재와의 접촉으로 힘을 잃고 기억마저 조각나고 말았구나. 카드를 봐라. 살아온 인생의 흐름이 보일 것이야. 실제로 어찌 흘러갔는지 니가 제일 잘 알겠지. 순서대로 맞추어보거라. <목소리> 카드를 살펴 이전의 삶을 맞추어보겠습니다. 아마 이 카드를 이렇게 순서를 맞추면서 필라스 오브 히트 티의 원의 스토리를 맞추지 않을까. 이 필라스 오브 히트 티의 원의 스토리랑 이어지거든요. 그냥 원의 스토리를 좀 대집혀보는 겸 한번 카드를 살펴보면서 이전의 삶을 선택해보죠. 필라스 오브 히트 티의 원의 이력. 맞네, 그쵸? 저는, 빌런스 오브 이더리티 원할 때, 어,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긴 한데, 어, 아, 어, 클릭하면 밑에 나오네요. 제가 대충 읽고, 제가 했던 것대로, 최대한 가볼게요. 1번인 것 같아요. 그쵸? 저는 힐리앙에 간청했었어요. 순서가 맞는 것 같으냐? 그렇습니다. 좋아. 저승에 온건 환영한다. 나는 베라스다. 어쨌든 반쪽은 그렇지. 베라스가 손가락을 들어 당신을 안내한 난쟁인 쪽을 가리켰다. 살짝 움직였을 뿐인데도 건틀에 대서 녹슨 겸첩이 삐걱대는 소리가 났다. 베라스를 보면 고대를, 고개를 끄덕이는 안쟁이의 얼굴에 그 묘하게 일그러진 미소가 돌아왔다. 말해보거라. 우리가 마지막으로 언제 만났는지 기억나느냐? 어, 베라스랑? 어허. 솔직히 기억 안 나거든요? 성자의 전당에서 다른 신들을 만나 그들에게 충세를. 아, 이거 기억, 이거는 기억난다. 어, 이거 타노스, 타노스 맞나? 어제 타오스인가? 걔랑 싸우기 바로 직전이었지 아마 나 기억 안나 어, 기억 안난다고 말할게요 오늘. 솔직히 말해서 베라스가 높은 탑에 그려진 카드를 탁자 위에 올려놓았다 신들의 별자리가 탑의 하늘 위로 수 놓여있었다 어 그제야 다시는 떠올렸다 트윈 엘림즈의 성자의 전당에서 신들과 대화를 나눴던 기억을 말이다 그제야 떠올랐어? 우리의 도움을 받고자 그 탑에 왔었지 다른 신들을 섬기겠다고 맹세하지 않았더냐 하지만 맹세를 저버리는 것보다는 애초에 맹세를 하지 않는 게더 낫다고 본다 베라스가 탁자에 카드 한 장을 천천히 내려놓았다 종이 없는 종탑이 끌어진 카드였다 카드에는 천천히 멀어지는 그녀의 손가락이 탁자를 지나며 희미하게 삐걱대는 소리가 났다 한대는 네가 신들의 도움을 필요 했지 이제는 우리가 너의 도움을 빼로라는구나. 너의 성 지하에 있던 오두누아의 조각상을 차지한 존재는 바로 죽은 신, 에오타스다. 이것만큼은 확실하지. 우리가 모르는 것은 그의 의도가 무엇이냐다. 넌 에오타스에게 용원의 힘을 상당부분 흡수당했지만 그 공격을 견디고 경계 세계에 발을 들일수 있을 정도로 강인했다. 너와 에오타스는 아직 연결되어 있다. 에오타스는 수천 영혼의 힘이 뒤섞인 살아있는 영혼 석으로 만들어진 육체를 골랐지. 그 중에는 너의 영혼도 포함되어 있느니라. 경험 많은 주지자라면 큰 어려움 없이 그를 찾을 수 있을 것이야. 왜 직접 나서지 않으요 에오라의 육신을 갖고 헌신하는 것 위험천만한 짓이다. 대부분 필멸자들의 정신과 육체는 신의 힘이 닿기에 모자라거든. 결국 난국에 봉착할 수도 있느니라. 얼마 전 에오타스가 겪었던 일처럼. 에오타스가 죽은 일 말하는 거겠죠? 베라스가 건들레스 낀 손으로 카드 한 장을 탁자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다. 머리가 있을 자리에 환한 빛이 퍼져나오는 사람의 모습이 그려진 카드였다. 어... 뭐 할까? 저도 당신만큼의 에오타스를 찾고 싶습니다. 에오타스가 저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지 않을까요? 협박하셔도 음... 소용 없습니다. 당신이 시키는 대로 안할 겁니다. 이거 할까? 1번 아니면 4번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하고 싫은, 하기 싫은 거는, 내가 저기서도, 마찬가지일 거야. 굉장히 귀찮을 것 같은데, 왜. 1편에서 개고생했는데. 이거는 왜 선택하고 싶냐면은, 케드노아가, 어, 제가 영주로 있었던 자리인데, 에오타스가 박산했다잖아요. 1번, 내가 알고 있다. 그걸 아는 게 나의 일이다. 케드노아와 그 주변에 있던 300하고도 22명의 목숨을 잃었느니라. 322명? 나도 포함돼 있어, 설마? 희생자들의 영혼은 아직 에오타스의 몸속에 남아있다. 니게는 그들을 구원할 힘이 있느니라. 나를 성기면 육신으로 돌려보내주마. 철타면 술의 밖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술의 밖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한 뭐가 되는 거야? 돌아가겠습니다! 안타깝구나. 니 상황과 더불어 그 특이한 재능을 가진 인물 없이는 이 일이 아주 힘들어질 것이니. 베란스가 건틀렛을 끼인 손을 들어 주서 위, 주위를 서성이는 난쟁이에게 손짓 했다. 난쟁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금 부일수 정도로 커다란 미소를 지 었다. 그가 당신에게 따라오라고 손짓 했다. 따라가면 어떻게 되는거죠 난쟁이를 따라갔죠. 베란스의 말이 끝나자마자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게 느껴졌다. 생각보다 불쾌하지는 않았다. 잠드는 것과 따뜻한 물에 몸을 맡기는 것 사이에 어떤 느낌이었다. 당신의 종수가 영혼석을 거치며 수천의 다른 영혼들과 섞여 들어갔다. 쌓여온 생각, 쌓여온 기억, 심지어 주시자로서의 정체성마저도 한낱 꿈처럼 스쳐갔다. 어, 죽은 거야 진짜? 순환을 거쳐 새로 형성된 당신의 영혼이 털이 났고 발톱이 달린 작은 생물로 갖닭을 잡아내갔다. 새로 태어난 당신은 세상을 소리와 냄새로, 음식과 위험한 것으로 판단했다. 신과 국가들의 문제는 이해할 수조차도 없었다. 비록 정해진 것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떠올릴 수 없었지만, 그럭저럭 간단하고도 만족스러운 생활이 이뤄졌다. 앞으로 베라스가 대신할 선택, 대신 선택할 주지자에 따라 이러한 생활이 길어질지의 여부가 정해질 테였다. 헐, 진짜 엔딩이야. 이야, 편기에왕까지 했습니다. 네, 어, 게임을 이렇게 하나 끝내봤는데요. 어, 약간 동화책 보는 느낌 났고요. 맨 처음 부분에 나왔던 그, 어, 에오타스가 거대한 종합상이 들어가 마을을 부수는 장면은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애니메이션도 아닌 것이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느낌 들었고요. 실제로 뭔가 좀야 진짜 큰일 났구나 뭔가 좀 엄청 막을 수 없는 것이 우리 마을을 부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뭐, 이렇게, 어 개발하신 분들이고요 네, 다 보이시죠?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워낙 눈이 좋아오셔가지고, 이렇게 돌려도 다보이더라고요 네. 제, 제 전화번호가 시간이 지나가도, 전화번호를 캐치해내요. 정말 신기하게. 음. 음. 아, 어, 어, 여러분 다 입었죠? 저도 다 입었는데. 읽었... 이렇게 플라스 오브 듀디 그 엔딩 봤습니다. 감사합니다.